아, 오늘이 요기요 마지막 출근이라서 어, 사옥 투어 콘텐츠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자, 그 요기요 사옥은 지금 서초역 사 번 출구로 나오면 됩니다. 저 앞에 대법원 보이고요. 자, 요기요 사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대략 도보로 한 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 이게 앞에 있는 게 마제스타시티 일동입니다. 예, 여기가 옛날에 현대카드 디지털 사업본부가 여기에서 한 몇 개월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참고로 저도 현대카드 이제 재직할 때 여기에서 어, 몇 개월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제스타시티 일동이고요. 요기요는 마제스타 바로 옆에 있는 마제스타시티 이동, 이동에 입주를 해 있습니다. 자, 자, 여기가 이제 마제스타시티 이동 이제 정문이, 정문이고요. 자, 이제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일 층, 일 층부터 요기요가 쓰고 있습니다. 자, 일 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일 층이고요. 자, 여기 월 디스플레이 있고, 자, 요기요, 요기요가 쭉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현재 일 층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일 층 같은 경우에 자율 오피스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보이는, 어, 예약 시스템 통해서 자리를 예약을 하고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 어, 착석을 해서 업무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좌석 예약 보이시죠? 자기가 원하는 좌석을 선택해서 이용하면 됩니다. 자, 이 이제 포커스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뭔가 이제 집중해서 뭔가 이제 업무를 볼 수 있도록 별도로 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주로 이용하는 십삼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로 이제 일을 하는 십삼 층 자율 오피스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역시 월 디스플레이 있고요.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직접 한번, 어, 좌석을 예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좌석 예약을 누르고, 자, 사원증을 태깅을 해주고, 어, 원하는 자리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예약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네, 예약이 완료됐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다양한 라카들이 있는데 이제 자율 오피스다 보니까 개인 짐들을 여기 라카에다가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일단 요교의 복리후생 중에 하나인, 어, 프리 드링크, 예, 프리 드링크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침마다 음료수들이 채워지고 있고 다 무료입니다. 원하는 만큼 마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주로 여기서 휴게를 한다든지 점심 식사를 한다든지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한번 자리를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제가 이제 자리를 예약한 십오 번 좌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회의실입니다. 워낙 여기가 이제 재택근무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원격 화상회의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원격 화상 카메라가 있고요. 이제 그 스피커 중심으로 해서 자동으로 그 카메라가 포커싱 됩니다. 자, 모든 회의실에 다 그 화상회의, 원격 회의가 가능하도록 화상회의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사 층 그 고정석 한번 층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십사 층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고정석 층이고요. 이제 주로 이제 그 출근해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자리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좌석이 고정되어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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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 십사 층이고요. 자, 이제 십사 층에 보면은 이렇게 안마의자가 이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마의자입니다. 참고로 저도 틈틈이 한 번씩, 어, 안마의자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나름 이것도, 어, 요교의 복리후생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자, 여기가 고정석이고요. 자, 예, 어, 김승현님께서 아침부터 일찍 출근하셔가지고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여기가 어, Intelligence Experience Tribe 섹션이 되겠습니다.
나 혼자 있다, 나 혼자.
아, 예, 혼자 계십니다. <laughs> 예, 그래도 아, 예, 예, 예.
아, 플랫폼 전체에서 근무하는 사람 나 혼자라고.
지금 현, 아, 현재 예, 여기 거의 이제 전용 집무실처럼 쓰고 계십니다.
다 십삼 층에 가 있는데 뭘 찍어 또 창피하게.
저희 김승현님. 참고로 여기에 김현등님이라든지 이세정님이라든지 다 계십니다. 황혜수님도 여기 계시고, 예. 자, 여기 황혜수님 자리 됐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십칠 층 요교 카페테리아 되겠습니다. 십칠 층 전체를 다 카페테리아 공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어, 보시면, 자, 구성원들이 그 티타임을 즐기, 즐긴다든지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공간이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음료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음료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메뉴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은 아직 그 오픈 전 시간이라 그리고 저기, 어, 이제 다 같이 티타임 한다든지 식사를 할 수 있는 그 오픈 스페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자, 여기 써있는 달트럴 파크 같은 경우에는 야외 테라스 같은 공간입니다. 자, 보십시오. 아, 일단은 날씨 따뜻해지면 이 야외 스페이스에서, 어, 다양한 이제 공연이라든지 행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저기 보니까 요교의 약간 시그니처 같은 요교 배달 오토바이가 써 있습니다. 예. 예. 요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제가 한 육 개월, 칠 개월 근무하고 여기를 떠나지만 그래도 저랑 인연이 됐던 회사이기 때문에 잘 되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기 자, 오픈 스페이스 있습니다. 아, 한 번도 이용 못했네요. 여기 헬스키퍼라고 해서 여기서 안마사분 통해서 안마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요교만의 어떻게 보면 특별한 복지, 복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헬스키퍼 A실. 네. 참고로 한 번도 이용 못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요기요 사옥 투어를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근무인데 우리 수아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퇴사하지 마요.
아, 왜요? 어, 근데 왜 이분 웃고 있었나요? 네?
성구님이 수저를 안 시키셨어요.
응?
성우님 이상한 거 찍으세요.
이거 못 봤어요? 내가 올렸는데?
아, 아까 아침에 얘기했더니 그 손, 손으로 집어 먹자고. 우리 인도, 인도식으로 먹자고.
아, 너무 배고파.
아, 자, 어, 맛있게 드세요. 자, 요교에서 마지막 점심 식사입니다. 자, 저희 도매인 분들과 함께 같이 맛있게 점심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유, 역시 세훈님 리액션 짱! 아, 역시 저 우리, 아, 그럼요. 우리 세훈님이 저랑 입사 동기세요. 아, 맞습니다. 아, 정말. 아, 그러니까요. 저도 마음이 아프네요. 하지만 근데 슬픈, 슬픈 얼굴이 아니라 되게 즐거운 음식 때문에 즐거우신 거 아닌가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네.
뒤집어졌어요.
네.
여기 담아주나요?
음식이 좀 모자란 것 같아요. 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자, 메인이 있습니다. 메인이 아직 메인이 남았기 때문에 자, 자, 그 에피타이저라 생각하시고 메인은 좀 이따 옵니다. 자, 자, 이렇게 드시고. 자, 우리 아니요, 아니요, 드세요, 드세요. 혹시 이거 여러분 그 우리 요기요가 잘 되시길 바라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 요기요 하면은 사람이다 한번 하실까요?
네?
아, 뭐야 이거.
아, 요기요 화이팅보다 낫. 이게 다 우리 요기요가 더 잘 돼서 우리 계시는 구성원분들이 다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아, 저희는 성구님이 잘 되길 바래요.
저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냥 셀프로 하겠습니다. 요기요 화이팅! 사랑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